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제가 어제 월화수목 어, 제주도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올라왔는데 그 제주도에 가 있는 동안 유튜브를 못하니까 간단하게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는 영상들을 이제 만들면서 뭐 많은 분들이 왜 와이프를 디스하냐라고 하셨는데 사실 디스한 게 아니라 저는 사실 사실만을 말한 거였거든요. 있었던 사실만을 말한 건데 이제 어제 영상을 올리고 이제 뭐 집에는 가실 수 있는 거냐 뭐 많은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셨고 뭐 저도 살짝 쫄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거는 조심을 하는 게 좋으니 이제 어제 그런 영상을 올린 건데 제가 어제 제주도 일정을 마무리하고 마지막에 이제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려고 이제 검색대 통과해서 이제 게이트로 갔는데 게이트에 이제 비행기를 바로 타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또 힘든데 마지막까지 버스네 이러면서 버스를 타고 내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갈 때 그 삼백 지엠을 들고 갔거든요. 한번 써보려고. 그래서 백팩, 이 저기 카메라 캐리어를 매, 등에 매, 매기 전에 이 삼백 지엠을 크로스로 제가 메고 있었거든요. 그 삼백 지엠 가방 소개해드렸던 거, 싱글테크 포토 거. 근데 버스에서 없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검색대를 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딘, 그걸 생각해보니까 이제 어딘가에 놓고 왔는데 내가 이걸 어디 놓고 왔나 했더니 아, 검색대를 통과해서 옷을 입는다고 했다가 옷을 입었는데 너무 더워서 겉옷을 벗어서 이제 와야지라는 생각에 검색대 통과해서 앞에 나오자마자 잠시 이렇게 백팩을 내리고 크로스 삼백 지엠을 이렇게 앞에다 놓고 옷을 벗은 다음에 옷을 보스턴백에 넣고 카메라 캐리어만 메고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시아나에서 말하는 게 이미 비, 그 활주로에 나온 상태고 게이트 통과한 거라 돌아갈 수는 없고 짐을 가지러 갔다 오기에는 비행기 출발이랑 그게 너무 멀기 때문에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올라가시고 그 유실물 센터 전화번호 알려줄 테니 거기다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삼백 지엠을 놓고 왔는데 <laughs> 그, 그 제주도는 무조건 없어지면 유실물로 간다는 거예요. 놓고 가는 게 있으면. 근데 다행히 제주도 같이 가셨던 분 중에 저보다 좀 늦은 비행기가 이제 한 분이, 마지막 한 분이 계셔가지고 같이 게이트를 통과했으니까 이제 제가 바로 전화를 한 거죠.
죄송한데 제가 게-, 검색대 통과하자마자 앞에다 렌즈를 놓고 온 것 같다. 근데 내가 나갈 수 없으니 한번 가서 확인해 주실 수 있냐. 이제 하니, 하고 이제 그분은 이제 빠르게 우리 할메이드님이신데 빠르게 이제 검색대로 뛰어가시고, 저는 이제 전화를 끊고 이제 그 아시아나 직원분한테 아 이거 중요한 거다, 막 이거 가져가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네, 그 검색대 쪽에서 이제 그거 놓고 갔으니까 그걸 주워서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할메이드님이 가니까 왜, 왜 역으로 올라왔냐, 계단을 다시 검색대로 올라왔냐 하니까 놓고 간 게 있다, 렌즈를 놓고 갔다. 그랬더니 그거를 주-, 렌즈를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렌즈를 받으러 의령을 갑니다. 제가 근데 이거를 하필이면 어제 와이프를 디스한 건 아닌데 많은 분들이 디스한 영상이라고 하는 걸 어제 올리고, 어제 밤에 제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드는 생각이, 아 나는 진짜 검색대를 통과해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렌즈가 없어진 거를 내가 겪으면서 내가 뭔가 생각하고 렌즈를 놓고 온 게 아니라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렌즈를 가져오지 않았을 뿐이고, 이 삼백 지엠이 검색대를 통과하고 그 앞에 그냥 바닥에다 내려놓은 상태로 있어진 상태로 이제 돌아온 건데, 아, 일단 렌즈를 찾았다는 안도감이 있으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제가 제주도 그 같이 가신 분들 카톡방에다가 와이프가 계속 일정 궁금할 것 같아서 와이프를 카톡을 넣어놨었거든요. 제가 아 내가 하필이면 그 와이프 영상을 올린 날에 내가 삼백 지엠을 놓고 오고 잃어버리고, 하필이면 그 톡방 그 얘기를 나누는 톡방에 와이프가 들어가 있네. 아 이거를 빠르게 와이프를 강퇴를 시킬까 내보내기를 할까 이런 걸 고민하는 저의 모습과, 이게 <laughs> 아 와이프가 잘못했어도 와이프 이야기를 할 때는 신중해야겠구나. 아 내가 좀 더 와이프를 더 이해해야겠구나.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렌즈가 고장나고 사라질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아 사람은 말을 참 조심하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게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이 영상을 빌어 와이프에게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싶고 <laughs> 집에 들어가서 자기는 잤어요. 와이프가 쌤통이라고. <laughs> 아 이게 죽을 때까지 이 얘기 들을 것 같은데, 네. 삼백 지엠 놓고 와서 제 옆에는 빈 가방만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카메라 소중하게 다루시고 카메라 장비, 렌즈 다 전화번호 붙여놓으세요. 조심하는 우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